여러분들 필드 나가셔서 앞팀이 밀렸을 때 혹은 연습장에서 나이 지긋하신 분들이 스윙도 뭐 별로 이쁘지 않고 별 기술 없어 보이는데 공 굉장히 똑바로 편하게 멀리 치시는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스윙은 조금 이상해 보일지라도 이 클럽을 활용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들입니다. 우리 골프 스윙에서 필요하지 않는 부분은 단 한 군데도 없어요. 모두가 다 중요하지만 다운스윙 때 클럽이 내려오는 길, 공이 맞는 임팩트 순간, 그리고 공이 맞고 빠져나가는 팔로우 구간, 이 구간만 정확하게 만들어주면 어느 정도 큰 실수 없이 만족스러울 정도로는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. 앞으로 여러 편에 걸쳐서 이 세 가지 동작을 정확하게 알려드릴 텐데 오늘 이 구간을 종합적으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다운스윙이 클럽이 내려오는 길입니다. 여기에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다운스윙 때 이 클럽이 내려와야 되는 길은 지면이 아니고 이 그립 끝이 공을 향하면서 클럽이 살짝 사선으로 누워있죠. 이 방향으로 내려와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립 끝으로 아예 공을 친다고 생각하고 아예 공 앞까지 내려버려야 돼요. 그립 끝을 지면으로 내리게 되면 클럽 헤드가 일찍 던져져 버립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백스윙 때 만들어 놓은 코킹이 공을 맞기도 전에 일찍 풀려버린다는 얘기예요. 내가 최대한으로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꼭 그립 끝의 방향이 지면이 아니라 공 쪽을 향해야 된다는 것. 요게 이제 클럽이 내려오는 길의 첫 번째. 그 다음이 이제 공이 맞는 임팩트 순간인데 다운스윙 때 그립 끝으로 공까지 내렸습니다. 이 다음에는 클럽 헤드를 던지려고 하시면 안 돼요. 이거 역시 손목이 너무 일찍 풀려버립니다. 실제로 공이 맞을 때 공을 이렇게 탁, 탁 치는 것이 아니라 약간 긁듯이, 아이스하키 여러분들 아시죠? 아이스하키 할 때 어떻습니까? 얼음 위를 빙판을 이렇게 이렇게 찍어서 보내지 않잖아요. 이렇게 긁어서 보내죠. 그 느낌이 골프 임팩트랑 가장 비슷합니다. 클럽 헤드를 이렇게 던지려고 하지 마시고 약간 이 손등으로 바닥을 긁고 지나간다, 이 느낌으로 맞추셔야 돼요. 이 다음 동작은, 자, 이렇게 공을 맞췄어요. 그럼 굉장히 뻣뻣하고 동작이 자연스럽지가 않죠. 여기서부터는 제 팔꿈치 방향을 보시면 되는데 제 팔꿈치는 약간 하늘 쪽을 보고 있어요. 더 이상은 더 뻗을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어차피 클럽 페이스를 일자로 유지하면서 손등으로 잘 긁어줬기 때문에 자신있게 왼쪽 팔꿈치를 이렇게 반대로 꺾으면서 팔꿈치가 지면을 바라보게끔 자신있게 꺾어주시면 돼요. 그럼 팔로우가 막히지 않고 스피드도 잃지 않고 빠르게 클럽을 휘두를 수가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동작이 이 골프 클럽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. 아예 사용법이에요. 단 조금도 손해를 보지 않고 100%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 제가 레슨하다 보면 상급자분들도 정확하게 이 클럽을 활용하지 못하고 몸으로 밀고 나가거나 힘으로 치거나, 근데 그걸 구력과 감으로 다 버텨내는 거죠. 이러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이 동작 안 돼서 더 잘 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, 더 거리를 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, 더 몸이 편하게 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해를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이 연습을 할 때는 처음부터 풀스윙은 너무 어려워요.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하려고 하면 은근 복잡하기 때문에 꼭 처음에는 하프스윙으로 연습을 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. 정리를 해보자면 다운스윙을 할 때 그립의 끝이 지면이 아니라 공 쪽을 향해서 내려주기. 그 다음 공을 맞출 때는 이 헤드를 던지는 것이 아니라 양손과 그립을 던진다고 생각하고 아이스하키 하듯이 손등으로 바닥을 긁어주기. 그럼 양손이 제 몸하고 굉장히 많이 멀어졌죠. 이 다음에 빠져나가는 구간, 내 왼쪽 팔꿈치가 바닥을 보게끔 자신있게 이렇게 꺾어주기. 제가 다음 시간부터 이 동작을 한 가지씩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, 지금 당장 이 세 가지 동작을 연습해 보세요. 이걸 바꿨는데 거리가 안 늘거나 정타가 잘 나오지 않거나 제가 책임집니다. 믿고 한번 해보세요.